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보이는 라디오 진행을 맡은 최연빈.
이지원입니다. 오늘 보이는 라디오 주제는 바로바로 여행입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여행이 굉장히 제한적일 것 같은데요. 그래도 코로나를 피해 여행을 즐기고 싶다는 분들을 위해 여행 장소 추천을 주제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 보실까요?
지원씨, 요즘 풀빌라가 유행인 거 알고 계시나요?
진짜요? 풀빌라가.
그 펜션 안에 수영장 있는 곳이요.
아, 연민 씨, 그럼 풀빌라에 대해 조금 더 설명해 주세요.
풀빌라는 펜션 안에 수영장이 있어서 요즘 같은 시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 친구들과 가도 좋고 가족들과 가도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물놀이를 잘 못 가잖아요. 근데 물놀이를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안전하게 그리고 재밌게 놀 수 있는 공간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요즘 숙소 예약 어플을 보시면 매일매일 방역을 한다는 그런 표시도 있는데요. 그런 것도 잘 찾아보시면서 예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풀빌라는 가평, 홍천, 포천 등 다양한 지역에 분포되어 있으니까요. 가까운 곳을 찾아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풀빌라마다 야외 수영장을 운영하는 시기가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꼼꼼하게 확인하시고 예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여기서 꿀팁은 요즘같이 일교차가 심할 때에는 수영장의 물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곳도 있으니까요. 꼭 확인하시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가 풀빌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정말 생각만 해도 힐링이 되는 듯한 그런 기분이에요. 저도 나중에 시간 맞춰서 꼭 안전하게 다녀와야겠습니다. 그럼 또 다른 장소 바로 알아보러 가실까요? 지원씨 소개해주세요.
다음 장소는 바로바로 글램핑입니다.
아, 글램핑이요? 글램핑이면 캠핑 같은 건가요? 그러면 용품 같은 것도 필요하지 않아요?
아, 아니에요, 연빈 씨. 글램핑장과 캠핑장의 차이를 여기서 알 수 있죠. 글램핑장은 캠핑장과 다르게 잘 수 있는 곳과 조리할 수 있는 도구들이 다 준비되어 있는 곳인데요. 안에 다 갖춰져 있다는 것은 다른 숙소와 다를 바 없지만, 어, 외관이 텐트 모양으로 되어 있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글램핑장은 대부분 산 주변에 있어서 좋은 공기를 느낄 수 있어요. 또한 텐트마다 적당한 거리를 두고 자리 잡고 있기에 요즘같이 거리 두기를 해야 되는 시기에 좋죠.
맞아요. 캠핑이 너무 가고 싶은데 캠핑 용품이 없거나 여행을 가셔서 색다른 숙소에서 지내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 글램핑장은 양평, 가평 등 정말 많은 곳에 위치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색다른 경험을 하고 싶으시거나 조용히 힐링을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
저도 캠핑장 같은 분위기를 참 좋아하는데요. 항상 캠핑 장비가 없어서 망설였거든요. 이번에 한번 꼭 가봐야겠어요. 또 캠핑하면 불멍 아니겠어요? 감성이 풍부해지면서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서 꼭 이번에 한번 가봐야겠어요.
네, 여러분 저희가 지금까지 총 두 곳을 설명해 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물론 풀빌라와 글램핑 두 곳 모두 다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두 곳을 모르셨던 분들과 그리고 듣고 상상하는 그 자체만으로도 여행을 간 분위기를 낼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준비해본 주제입니다.
여러분들이 저희의 이야기를 듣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풀빌라와 글램핑 두 곳 모두 거리두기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이동 중에는 꼭 마스크 잊지 말고 착용하기로 해요.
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다음에 더욱더 재밌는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이치비에스의 최연빈, 감사합니다.
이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